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웨이브 코인에 대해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에 이 가상자산 이용법 시행을 앞두고 일부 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가상자산 대량 이 상장 폐지, 이 상폐 소문이 좀 돌고 있죠. 업비트에서는 이 그럴 가능성은 좀 낮다고 일축했는데 텔레그램 등 가상자산 커뮤니티에 여러 버전의 이 상폐 예상 종목이 좀 퍼졌습니다. 법 시행에 앞서 이 가상자산 거래소들이 가상자산 거래 지원 모범 사례에 따라 모든 이 모든 가상자산 이 유지심사를 실시한다는 소식과 맞물리면서 투자자들이 지금 불안감이 좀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에 지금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는요, 대량 상장 폐지 가능성은 좀 매우 낮다고 이 일축을 했는데, 상장 폐지 목록은 지금 누가 만들었는지 알 수 없는 이 인터넷에 올라온 근거 없는 이 소문이고, 그런 소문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매우 낮다고 좀 언급을 했어요. 업비트는 기존에도부터 이 거래 지원을 하는 이 가상자산을 정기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었고요. 유지심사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이용자 보호법이 시행된다고 크게 달라지는 게 없다는 거죠. 실제로 이 업비트는 가상자산 이용자법이 시행되기 전부터 선제적으로 이 거래를 지원하는 가상자산 유지심사 프로세스를 지금 구축한 상태예요. 또 바로 이 외부, 외부 의원을 포함해서 블록체인 기술과 컴퓨터 프로그래밍, 금융과 법률 등 여러 분야의 이 전문성을, 지금 이 전문성을 보유한 의원들로 의원회도 구성해 운영해 오고 있는데요. 현 상황을 볼 때 이 업비트 거래소는 상폐가 될 종목이 크게 없다는 걸 알 수 있죠. 현재 웨이브코인은 이번에 이 바이낸스가 상폐를 하기로 하면서 국내 거래소 이 업비트에서 지금 큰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 바이낸스는 상장된 가상자산을 검토한 결과 네미랑 랩트램, 그리고 웨이브, 이 오미세고를 상장 폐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바이낸스는 이 프로젝트에 대한 개발팀 약속과 이 개발 활동, 그리고 거래량 및 유동성, smart contract 안정성, 블록체인 네트워크 안정성 등을 다각도, 이 다각도로 좀 고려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웨이브는 대표적인 러시아 코인으로 이제 분류가 돼서 러시아 관련 소식이 있을 때마다 테마 코인으로 가격이 상승을 하거나 이 하락을 하기도 했어요. 미국 등이 지금 우크라이나에 러시아 영토 공격을 제한적으로 허용하면서 우크라이나군이 이 러시아 영내 목표물을 향해 로켓탄도 발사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는데, 아무래도 이 러시아, 러시아 코인인 만큼 바이낸스에서는 거래 중지를 진행한 것으로 보여져요. 세계 최대 거래소인 바이낸스에서 상폐가 진행된 만큼 업비트 또한 이번 이 칠월에 웨이브에 대한 상폐 여부가 좀 결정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일봉을 한번 보면요. 이번에 이 바이낸스 상폐 이슈로 인해서 가격은 급락을 보이며 현재까지 좀 회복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지지 구간이 모두 이탈이 나오며 가격은 이 천이백십구 원까지 하락을 보인 뒤 조금의 반등이 나오며 이 천삼백오십팔 원에 가격이 위치해 있어요. 하락 추세는 조금 마무리 단계로 보여집니다.
개별적인 악재에 코인 시장의 하락까지 맞물리며 매도세가 좀 크게 이어지고 있는데, 이 월봉을 보면요. 현 가격은요, 아직 최저점은 아닙니다. 예전 가격은 이 육백 원대, 바로 이 구간이죠. 이 육백 원대까지 하락을 보인 걸 볼 수 있어요. 그만큼 현 상황이 크게 나쁘다고만 할 수는 없습니다. 육백 원대까지 하락 전 이 지지를 형성했던 구간은 바로 이때죠. 이 천삼백 원대입니다. 그만큼 현 구간에서 조정이 마무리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보유자분들은 이번 급락으로 인해 좀 손실을 크게 보실 건데, 주식은 아무래도 이 공시 의무가 없죠. 이 재무제표 같은 부분도 확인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강한 상승도 나오고 빠르게 이렇게 하락 또한 이어지는 거예요. 모르고 투자를 진행한다면 바로 이 손실을 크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구독자분들께요, 코인 핵심 요약집을 하나 보내드릴 건데, 코인은 아무래도 지금 정보가 많이 오픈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코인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주식도 마찬가지지만 바로 이 코인 역시 아는 만큼 돈을 벌어요. 그만큼 공부를 해야지 수익을 확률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이 코인 요약집을 한번 보면요, 바로 이렇게 시중에 돌아다니는 열 장짜리 기본적인 자료가 아니고요, 굉장히 좀 고퀄리티한 자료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보시면 여러 가지 내용들이 좀 많이 담겨져 있는데 코인 패턴에 대한 부분까지 제가 좀 자세하게 만들어 놨어요. 이번 기회에 제가 오늘 드릴 테니까 이 요약집을 받으셔서 공부를 좀 한다면 코인 투자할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요약집으로 이 차트 패턴을 공부하시고 지금 보유한 코인이 현재 어디 위치에 있는지 이런 부분을 좀 확인할 수 있고요. 또한 지금 관심 있는 코인이 있다면 이 어느 자리에 있는지, 이런 자리에 있는지까지 다 확인을 할 수 있어요. 매수 타이밍이라든지 아니면 손절을 해야 되는 라인이라든지 다 체크를, 이 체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그만큼 제가 지금 많은 이 자료를 모으면서 제 경험을 토대로 만든 핵심 요약집이에요. 구독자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요. 바로 이 핵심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실전 매매법이랑 차트 보는 법을 제가 만들어 놓은 이 코인 핵심 요약집을 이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이 요약집으로 이번 기회에 이렇게 공부를, 공부를 하시고요. 실력을 만드신 다음에 코인으로 좀 많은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투자든지 아는 만큼 돈을 벌죠. 정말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예요. 이번 이 불장은요, 이번에 반드시 옵니다. 그 전에 바로 이 공부를 하실 수 있게 예, 받아가시라는 거죠. 지금 받아가시라는 거예요. 특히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현재 승인이 났죠. 그만큼 반드시 알아야 되는 부분은 확인을 하시고 매매를 하신다면 이번 불장 때 많은 수익을 볼 수 있으실 거예요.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요. 핵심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핵심 요약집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 봉을 한번 보면요. 바로 이 가격이죠. 이 삼천이백오십 원의 지지 이탈이 나오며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후에 지지를 형성하지 못하고 이천 원대까지 이탈을 보인 뒤 가격은 꾸준한 하락이 나왔는데요. 다행히 현재는 이 천삼백 원대에서 바닥을 좀 잡고 조금씩 반등을 보이고 있어요. 이제 큰 매도세는 마무리가 된 상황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봉을 보면요. 이십이 년도에 칠만 천칠백칠십 원까지 큰 시세를 좀 보여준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십일 년도 역시 오천사백 원 이상의 슈팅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굉장히 좋지 못한 상황이 좀 나오고 있죠. 국내 시장까지 상장 폐지 검토까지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 보유자분들은 현재 많이 고민이 되실 거예요. 리스크 관리상 솔직히 현재는 보유하는 부분은 조금 위험할 수 있다고 저는 좀 판단이 되는데, 하지만 이 기존에, 기존에 지금 거래되고 있는 가상자산 종목들에 대해서는 거래소들이 이 육 개월간에 당장이 아니고 바로 이 육 개월간의 기간을 두고요. 거래 지원 유지 여부를 심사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그 삼 개월에 한 차례씩 유지 심사를 하게 되는 만큼 바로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상장 폐지가 되진 않을 거예요. 고래들 역시 큰 조정이 이어졌잖아요. 한두 번의 급등을 반드시 이렇게 만든 뒤에 물량을 털어낼 가능성이 많습니다. 삼천이백 원에서 단기간에 이 천삼백칠십 원까지 하락을 하며 마이너스 오십칠 퍼센트 이상의 하락을 좀 만들었는데요. 그만큼 만일 상폐가 진행된다고 해도 한두 번의 슈팅은 분명히 나올 거라는 거예요. 슈팅이 나올 때마다 물량을 조금씩 매도를 하면서 바로 이 비중을, 이 비중을 축소하는 부분이 현재는 리스크 관리상 가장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야기 드렸듯이 이 거래소들이 육 개월의 기간을 두고 이 거래 지원 유지 여부를 심사합니다. 그 안에 최대한 손실을 줄이려면 한두 번의 급등이 나오기 전에 평단을 일부 축소하는 부분 또한 필요한 작업인데요. 그냥 아무 곳에서나, 이 아무 곳에서나 그냥 매수를 하기보다는 급등 전에 좀 가격의 움직임을 보면서 타점을 잡는 게 현재 가장 좋다고 좀 판단이 됩니다. 보유자분들은 지금 어려운 상황에 계실 텐데 하락세가 마무리가 되면 이 추세는 다시 빠르게 반등을 보일 가능성 또한 있어요. 이 매도세가 크게 나온 만큼 저가 매수세 유입 동안 강하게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거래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만큼 그때까지 이렇게 조금의, 이 조금의 관망세가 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올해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난 만큼 어느 때보다 코인 시장은 아주 강한 모멘텀이 형성된 상황이에요. 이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현재 또 이 개월 정도 지났죠. 이십 년도에 비트코인 가격이 반감기 이후 몇 달 동안 좀 지루한 흐름을 보이다가 이십일 년도 이렇게 급등을, 이 급등을 좀 이어갔는데요. 이때 많은 알트코인 등 역시 강한 시세를 보였습니다. 이더리움의 랠리까지 지금 기대가 되는 만큼 알트코인의 강한 급등이 나올 타이밍 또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죠. 이 오 개월 정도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다 급등을 보였는데 이십일 년도와 이십이 년도 이렇게 상승을 보였죠. 웨이브도 한번 보면은 똑같이 이십일 년도와 이십이 년도에 이렇게 급등을 보였습니다. 그만큼 단기적으로 급등을 보일 타이밍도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만일 상폐가 된다 해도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좋은 평단을 맞춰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기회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타이밍만 잘 잡으시면 돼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요, 어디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뭐 분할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 뭐 목표가 설정도 많이 어려우실 겁니다. 아무래도 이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바로 이 매수 타점이랑 이 매도 타점, 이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바로 이 웨이브, 이 코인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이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요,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바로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바로 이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요. 이 웨이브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요, 신규 매수 타점, 이 추가 매수, 목표가랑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세력, 이 고래들의 현재 고래들의 이 평단가까지 제가 좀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 추가 매수를 하시는 모든 이 부분에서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 돈 받는 것도 하나도 없이 지금 이 자료집 무료로 그냥 드리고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웨이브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이 코인 시장이 좀 큰 하락을 하다 보니까 이 코인으로 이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저와 함께 좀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제가 이 실시간으로 코인 정보방을 하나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고래들의 매집 패턴도 제가 하나하나 좀 분석해가지고 최적의 타점을 확인한 뒤에 매집 종목도 정보방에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번에 지금 새로 들어갈 수 있는 좋은 패턴의 세력 종목을 제가 하나 발굴했습니다. 이 종목은요, 제가 현재 이 실시간 정보방에서 무료로 드린 만큼 유튜브 안에서는 좀 오픈해 드릴 수 없어요. 종목을 받아보고 싶거나 이 정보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문자로 바로 이 정보라고, 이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선착순 오십 분에 한해서 제 무료 정보방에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도요, 그날그날 이 코인에 대한 이슈 모든 부분까지 제가 자세하게 공유해드리고 있는 만큼 매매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요. 바로 이 정보라고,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 정보방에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요, 손실이 나셔서 힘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앞으로 제가 실시간으로 나오는 정보를 공유해드리면서 바로 이 수익을, 이 코인으로 수익을 볼 수 있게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구독자분들과 영상 시청해주신 모두 올 한해 수익으로 대박나시길 바랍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